어, 일단 제가 처음 입시를 보러 여기 왔을 때 자다 깬 상태여가지고 비몽사몽했는데 산이 많다는 기억이 제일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학교에 대한 첫인상은 일단 딱 일반 학교와 다르게 일러스트가 되게 많아가지고 딱 아, 만코, 만콘과에 왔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첩첩산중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템플스테이 돈 내고 안 가도 되겠다는 <laughs> 생각을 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학교 부지가 워낙에 이제 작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망을 하기도 했었는데 다녀보니까 작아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죠. 예.
여전히 산이 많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고요. 음, 학교에 고양이가 많아서 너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공기도 좋고 오르막길이 많다는 좀 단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운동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첫인상은 되게 일 학년 친구들은 밝은데 삼 학년 선배분들도 분명 초반에는 되게 잘 반겨주셨는데 근데 점점 학기가 지나고 <laughs> 과제가 많다 보니 아, 되게 힘들어 보이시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이제 작업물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이제 동기들도 착한 친구들도 많고 이제 선배님들과도 이제 교류할 기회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이제 만날 때마다 <laughs> 항상 이제 상냥하게 잘 대해주시고 친절하시고 해서 그것 외에도 이제 교수님들이랑 선배님들 중에서는 현직에서 지금 웹툰 작가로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분들한테 이제 많이 배우고 이제 알아갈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신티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다루는 것만 잘하면은 굉장히 좋은 시설에서 공부도 할 수 있고 실습도 할 수 있고요. 어, 두 번째로 교수님들이 일단 나이 차, 교수님이기 때문에 나이 차이가 없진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저희 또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야기가 굉장히 잘 통하고 서로 소통이 많은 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만화의 날이라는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에서는 일단 친구들의 그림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상금이 있어가지고 잘 그리면은 상금을 탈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또 엠티가 있었는데 엠티에 딱 갔는데 하, 수영, 수영장 있어가지고 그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선배님들도 약간 되게 선배라고 하면 좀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되게 뭔가 깍듯이 대해야 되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되게 처음부터 말 걸어주시고 반겨주셔가지고 굉장히 학과 분위기가 좋다고 생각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최신식 설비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각 이제 강의실마다 이제 신티크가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 이제 클립 스튜디오, 포토샵, 스케치업 같은 웹툰을 작업할 때 필요한 프로그램들이 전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그런 프로그램 관련해서도 교수님들이 전부 이제 제대로 커리큘럼을 짜가지고 이제 강의를 해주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입시를 하러 위층으로 올라왔을 때, 본관 위층으로 올라왔을 때 책상에 이것저것 많았어요. 엄청 길다란 웹툰 콘티북이랑 학교 설명이 적힌 팜플렛 같은 게 있었는데, 어, 콘티북 같은 경우는 입시 끝난 이후에도 유용하게 잘 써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실기 볼 때 한 명이 대표로 나와가지고 실기 주제를 뽑기로 뽑아요. 이게 되게 참신하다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입시했을 때는 저는 입시가 아니라 포트폴리오로 왔었는데 딱 포트폴리오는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로 해볼 수 있어서 재밌었고, 근데 제가 그 웹툰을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웹툰을 여기서 따라잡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는데 되게 기초부터 알려주시고 교수님들도, 교수님들도 제가 물어보시면은 바로 더 알려주시려고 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어, 입시 도우미로 와주신 선배님들이나 교수님들이나 이제 학생들이 긴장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서 분위기를 좀 환기해 주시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긴장도 많이 풀렸고 이제 잘 보라고 격려도 많이 해주셔서 긴장 안 하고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맨 처음 뵌 교수님이 입시 때 본, 뵌 교수님인데 그때 굉장히 활기찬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여기 교수님들은 다 이렇게 활기차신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학교 들어왔을 때도 활기차고 되게 열성적인 교수님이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교수님들 일단 제일 인상에 남는 분은 손영경 교수님이신데 딱 저를 처음에 굉장히 뚫어져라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오늘 뭘 잘못했나 해가지고 딱 어, 왜, 왜요? 라고 대답했는데 교수님이 아니 너무 귀엽게 생겨서 라고 해줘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았고요. 그 외에 다른 교수님들도 다 되게 학생들 잘 챙겨주시고 되게 말 잘 걸어주시고 교수님과 제자 사이가 그렇게 서먹서먹하진 않아서 되게 좋았어요.
상냥하고 나긋나긋하시지만 이제 프로로서의 파워라 그래야 되나? 그런 기백도 있으시고 그래가지고 저희를 이제 잘 이끌어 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많았어요. 이제 그런 것대로 이제 바로 학교에서 잘 배우고 있고요.
어, 제가 엠티랑 저희 학교에서 하는 이십사 시간 만화의 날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두 개를 참가했는데 엠티 같은 경우는 어, 선배들이랑 교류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이십사 시간 만화의 날은 선배님들이랑 교류 이전에 친구들이랑 다 같이 밤새도록 작업을 하면서 어, 미, 미래에도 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세워놓고 어, 이것저것 예, 간식도 먹고 하면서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사 시간 만화의 날 같은 경우는 좀 힘들었, 힘, 밤을 새기 때문에 힘든 점만 제외하면은 굉장히 재밌었어요. 입시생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요. 어, 많은 시험이 있겠지만 더, 여러분 모두 힘내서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입시하시느라 고생 많았고, 일단 저처럼 만화 잘 안 배우신 분들도 여기 오시면 교수님들도 물어보시면 직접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따로 피드백 시간도 있고 그리고 기초 수업도 잘 돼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일단 새학기 오면은 그냥 새학기 새내기라는 걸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초등학교 육 년, 중고등학교 육 년 도합 십이 년을 입시를 위해서 이제 공부를 해오셨을 텐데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번 이제 입시하러 오셔서 본인의 기량을 최대한 뽐내고 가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